큰 그림이 작용하는 건데요, 이게 지금 이 정도면은.
네네. 그래서 저는 인요한 위원장을 보면서 이 사람이 그렇게까지 그 용감무쌍한 사람은 아니라는 평가가 지배적이거든요.
네. 네네. 아, 아, 예, 예.
여러 경로를 통해서 수집을 해보면.
어, 재밌습니다.
네. 그러니까 대인관계에서 그렇게 센 사람이 아니라는 거예요. 막 세게 얘기하고 막 용감하게 자기 소신껏 밀어붙이고 이런 쪽이 아니랍니다.
네네. 어허. 네.
어, 그냥 놀기 좋아하고 <laughs> 친구 사귀기 좋아하고 이런 스타일의 사람이라는 거거든요.
아, 네.
근데 인요한 위원장이 굉장히 그 강단진 말을 많이 하죠.
예, 예.
어, 다 날리겠다 중진들을. 뭐 또는 우유 먹고 마, 매를 그냥 맞을래?
네. 아,
아니, 우유를 그냥 먹을래?
우유를, 예, 매 맞고 마실래.
매를 맞고, 매 맞고 마실래? 어, 무서운 말을 막 하잖아요.
네네. 아, 선생님, 저는 그 말 듣고 깜짝 놀랐어요.
예.
그러니까 이건 애, 애 취급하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아주 우습게 보는 거죠.
완전 정치 그 자기 <laughs> 중진들을 애 취급하는 거지 않습니까?
중진들, 나 소위. 그렇죠.
너 맞을래?
어, 어, 예, 어,
이것도 그렇지만 애다 이거지 않습니까? 애. 우유. 뭐 술을 한 잔 마실래? 이것도 아니고.
어, 우유 그냥 먹을래?
<laughs>
맞고 먹을래?
그러니까요.
또 오늘은 그런 얘기도 했어요. 용산 윤석열이 하고 싶은 대로 하라고 했다.
예. 아, 네네네.
전적으로 뭐 그런 취지의 말을 또 했어요.
네.
자신감이 막 넘친단 말이야. 뿜뿜뿜 자신감 뿜뿜.
예. <laughs>
<laughs> 죄송합니다. 근데 이런 정도의 자신감은 어디서 나올까?
네.
누가 밀어줄 때 이게 나올까?
네네.
뒷배가 누굴까 하는 의심을 가지지 않을 수 없죠.
아하. 예.
윤석열이 밀어준다고 이렇게까지 날뛸까요?
어.
그럴 리는 없단 말이죠.
어. 네.
왜냐하면 윤석열은 이제 낙동강 오리알 신세 아닙니까?
어허.
뭐 누가 봐도 총선에 개입 안 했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이 드는 사람이고, 이준석이나 유승민 그 바람을 타고 그 분위기 타고 신나게 윤석열을 까고 있습니다.
네. 음. 네.
근데 이 윤석열 하나를 뒷배로 믿고 이렇게 크게 설치진 않을 것이다 하는 생각이 들고, 골드버그 아니냐 하는 생각이 들어요.
음. 아하.
추측이지만.
예.
그러니까 미국의 그 정치 공작의 달인이 있지 않습니까?
네네.
아, 대사.
네. 지금 주한미 대사 필립 골드버그 얘기죠.
예. 네, 그러니까 배후에 미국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아.
그리고 조중동까지 일사불란하게 도와주고 있는데요. 이 이준석 띄우기 같은 거를.
네네. 아하.
그리고 윤석열을 좀 까죠.
깝니다. 조중동이 꽤 까요.
조중동도. 네, 꽤 까면서 오히려 인요한에게 힘을 실어주거나 이준석을 살짝 밀어주거나 이 큰 그림을 만들고 이것을 작전을 할 수 있는 그림도 그리고 그걸 추진할 수 있는 세력은 미국밖에 없지 않습니까?
네네. 아. 음. 아.
우리나라에서.
네네.
전체 보수 세력을 아울러서 조종할 수 있는.
네네.
그래서 인요한이 이 기세등등한 거 보니까 그런 정도의 뒷배가 있지 않느냐 하는 의심이 들어요.
어, 네.
사실 윤석열도 미국의 뒷배 때문에 대통령 자리에 도전한, 호기롭게 도전한 사람 아니겠습니까?
네네네. 씨아이에이, F, 에프비아이, 씨아이에이, 에프비아이.
예, 에프비아이, 예, 맞습니다.
<laughs> 걔네들 다 왔었죠, 수장들이.
공식적으로 확인된 것만 그런 면담이 있었죠.
아, 확인된 것만.
예, 그리고 사실 홍석현이가 윤석열을 만나서 확신을 심어줬는데 홍석현은 잘 알려진 미국 통입니다.
네. 아하. 네. 네.
예, 좀 나쁘게 얘기하면 미국의 앞잡이인 거죠.
예.
그런 라인을 통해서 계속 윤석열을 대권 주자로 키웠단 말이죠.
음. 음.
근데 미국 입장에서는 이제 빼먹을 만큼 다 빼먹었고 윤석열을 통해서 이제 흔들리니까 여러모로.
네. 아하. 아.
그럼 차기에 혹시라도 위험한 상황이 생기면 대안이 있어야 됩니다.
음. 예.
그러다 민주당한테 주긴 좀 그렇고, 그랬을 때 보수대연합이 제일 안전하죠.
아하. 음.
그래서 그런 큰 그림을 그리고 움직이는 거 아닐까 하는 의심이 강하게 든다.
예. 그러니까요. 아니 사실 인요한 혁신이라는 게 뭐 민주당도 혁신위원회에 있었습니다. 물론 혁신위원회 처음에 위원장으로 이래경 선생님이 됐다가 또 그분이 굉장히 혁신적인 분이었죠.
네. 네.
그러니까 이제 또 그, 그분을 날리려고 막 온갖 난리를 치고 민주당도 결국은 이제 뭐 어, 어렵게 모셨다가 그냥 예, 내보냈죠.
날려려, 네. 음, 내보냈죠. 네.
그리고 다시 또 이제 새로 그 네네 그 혁신이가 됐단 말입니다.
김은경. 네. 네.
근데 뭐 지금 그런 거랑 달라요, 분위기가.
그러면 엄청 띄워주죠.
인요한은 뭐 지금 인요한 자체가 무슨 당대표 김기현보다 더 위에요, 보니까.
<laughs> 맞습니다. 말하고 행동하는 거 보면 거의 점령군 행동하듯이.
예, 예, 예. 뭐 정권대사쯤?
네, 맞아요.
어, 뭐 그런 분위기입니다.
미국의 정권대사. 뭐 그런 분위기에서 지금 말하고 행동하는 게 느껴져요.
이야, 참. 근데 이 사람 그 방명록에 그 글 하나 썼더라고요, 보니까. <laughs> 뭘 썼는데 뭐 맞춤법도 틀리고 글씨도 엉망이던데요.
네. 네.
뭐 여기서 태어나서 자라서 뭐 한국말 뭐 한글 잘 쓴다고 그러더니 거의 약간 외국 사람이 글 쓴 것처럼 썼던데 보니까.
그러게 말입니다. 근데 뭐 잘 아는 사람들 말로는 영어보다 한국말을 더 잘하는 사람이라 그러거든요.
예. 그 글씨가 엉망이 그렇게 엉망인데.
어, 그런 거 보면 영어는 더 못한다는 얘기잖아요. <laughs>
<laughs> 아, 기본적으로 좀 지식 능력이 떨어지는 건가?
유머는 엄청 잘한답니다.
유머를.
농담하고 그런 거 좋아한답니다.
아, 노는 거 좋아하는군요.
아, 장난질 좋아하고 노는 거 좋아한대요.
네.
사람하고.
우리도 좋아하긴 하는데
어, 출세욕도 있고.
출세욕이 있는 것 같습니다. 쌤.
예,
그 지금 벌써 그 뭐 서대문구청의 뭐 아들인가 구청장 아들인가를 뭐 비서실장으로 데리고 다닌다는 것 아닙니까?
네. 아, 음, 음.
그쪽에 출마하려고 원래 그러다가 지금 이걸 맡았답니다.
네, 맞아요. 그런 소문이 있었죠.
그러니까
예. 근데 어쨌든 지금은 큰 그 임무를 받고 어, 활동을 하는 것 같아요.
네.
여러 가지 봤을 때.
네.
그래서 이 큰 그림을 그리고 조종하는 게 골드버그가 맞다면, 인요한을 통해서 그걸 한다면 아마 국짐당 내에 있는 중진들이 좀 힘을 쓰겠습니까?
네네. 네. 아하.
그야말로 매를 맞고 우유를 먹겠죠.
아.
이거 굴복할 겁니다. 당연히 그 힘 앞에 어떻게 감당을 하겠어요?
예. 아. 굴복을 한다.
네. 근데 만약에 그냥 단순하게 윤석열이 인요한을 내세워서 하는 행동이다라면 이제 반발이나 당내 분란이 심해질 가능성이 있죠.
네네. 예.
앞으로의 추이를 지켜봐야 되겠는데, 뭐 인요한 위원장이 큰 소리 빵빵 치는 거 보니 상당히 큰 믿는, 믿는 뒷배가 있는 것 같다라는 느낌은 확실히 듭니다.
음. 큰 뒷배가 있다. 아. 그러니까 지금 이제 그 중진들, 친윤들 불출마 얘기를 이제 사실 이 정도까지 얘기 던질 수 있는 사람은 없거든요, 보니까.
그렇죠.
이 정도까지 던질 수 있는 사람은 많지 않은데 결국은 이제 뭐 반발들이 좀 나오긴 나왔습니다. 장제원은 뭐 버스 구십이 대 동원해가지고 네, 무력 시위를 한 셈이죠.
<laughs> 네. 네.
<laughs> 실력, 어, 실력 발휘를 한 셈이고요.
네.
김기현은 묵묵부답이고 권성동도 나는 이제 앞으로 친윤이라고 부르지 말라, 말라고 어, 뭐 이렇게까지 얘기를 했다고 그래요.
어, 어.
약간 좀 불복하는 그런 분위기입니다 지금.
네. 네, 네, 네. 네.
근데 이제 선생님 말씀은 어, 인요한의 저런 꼴을 봤을 때 저게 만약에 뒷배가 미국이라면은 얘네들도 굴복하지 않겠냐.
네. 네. 그렇죠. 주저앉히겠죠. 어떤 식으로든.
아, 야, 이거 아주 관전 포인트군요.
예. 아, 앞으로 봐야 됩니다.
관전 포인트예요.
어, 그 정도의 파워를 발휘한다면 거의 뭐 확실할 겁니다.
네네.
이 추론이.
야, 예, 아무튼 근데 뭐 부글부글 하겠습니다. 속으로 다들.
그렇죠.
예.
얘들은 그, 예, 국회의원 되려고, 그러니까 금배지 달고 그걸 통해서 이권을 추구하려고 정치하는 놈들이잖아요.
이 권력을 놓는다는 게. 네네. 네.
근데 그걸 내려놓으라 그러니 아주 환장을 노리시겠죠.
야, 예.
자기들 입장에선.
그러니까요. 부글부글 하겠습니다. 네, 어, 지난 그 십일월 구일 날 그 노란봉투법과 방송 삼 법이 국회를 통과를 했습니다. 지금 이제 윤석열이 또 거부권을 행사할 거냐 말 거냐.
네.
근데 지금 뭐 이제 거의 기정사실로 받아들이고 있는 것 같고요.
예. 예.
이게 부담감을 좀 덜어주기 위해서 김기현이 이, 저 거부권을 행사를 해달라고 요청하는 식으로 쇼를 했습니다.
예. 어. 네.
지금 이놈들도 웃긴 놈들이죠. 지들이 국회의원인데, 지금 국회에서 통과된 사안인데 그걸 대통령 보고 거부해달라고 하는 게 <laughs> 국회의원 자격이 없는 거 아닙니까 일단?
네. 어. 뭐 그렇긴 하죠.
그만둬야 되는데.
네네. 근데 뭐 이제 자기네가 통과시킨 건 아니고 민주당이 통과시켰으니까 거부해달라.
네. 네. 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는 건데, 그러니까 대통령을 전체 국민을 대변하는 수반 또는 뭐 정치인으로 보는 게 아니고 자기들을 대변하는 정치인으로 보는 거죠.
거부해달라. 어. 네. 네. 음. 예.
정파의 대표로 스스로 격화시키는 행동이죠.
예. 아하.
이런 짓을 한다는 것은.
네.
아, 국회를 존중해달라 이렇게 얘기하는 게 아니라, 예, 뭐, 뭐 민주당에서 통과시킨 거니까 너는 국힘이잖아.
그러니까요. 어.
<laughs> 그러니까 거부권 행사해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이런 게 그냥 그야말로 정말 독재 아닙니까, 진짜?
음, 그렇죠.
지들 멋대로 하는.
웃기는 짓이고 정치를 수준을 떨어뜨리는 행위이기도 하죠.
네. 네. 국회가 뭐가 필요합니까, 이러면은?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그게 뭐 있을 필요가 없는 거죠, 지금.
예. 근데 윤석열은 이미 자기의 그 뭐랄까요, 상징을 굳혀놨잖아요.
네.
거부쟁이로.
거부쟁이. <laughs> 거부쟁이.
<laughs> 예. 나는 거부해.
아, 아, 네.
모든 걸 거부해. 이렇게 이제 습관적으로 거부하는 사람으로 바뀌어서, 예, 이것도 이제 하나의 병이 될 것 같습니다.
아, 습관적 거부성. <laughs> 아, 네.
이제 등록해야 되는. 예, 대통령, 그러니까 정신적으로 하자가 있는 대통령이 사람이 대통령이 됐을 때 생기는 병, 어, 거부병, 습관적 거부병.
<laughs> 네. 거부병. 네.
그래서 이, 아마 거부하지 않을까 당연히 이런 생각이 들고요.
음, 네.
어, 국민에게 이익이 되는 법, 또 민주주의를 발전시키는 법이면 무조건 거부할 테니까.
참, 참.
다만 하나 걱정하는 것은 총선이겠죠.
네.
이런 걸 거부했을 때 총선에 혹시 악영향을 주지 않을까 하는 정도는 걱정을 하겠죠.
어떤 영향을 줄까? 아, 네.
그래서 모양새를 김기현한테 네가 건의해라.
네, 네.
어, 그래서 내가 이제 어쩔 수 없이 거부하는 것처럼 하자.
음.
이렇게 뭐 쇼를 하는 것 같은데, 그래도 뭐 일단 거부권을 행사했다는 그 자체는 다시 이제 총선에 좋은 영향은 주지 못할 겁니다.
네. 예. 아, 그렇군요. 지금 이런 과정에서 또 이런 와중에 이동관, 손준성, 이정섭 탄핵안 지금 논란이 뜨겁습니다.
네.
어, 그래서 이제 국힘당에서는 이거를 막기 위해서 이 그 저 노란봉투법이랑 방송 삼 법 관련한 필리버스터를 포기했다.
음. 네.
뭐 이렇게 이게 정설입니다 보니까.
음.
그러니까 이제 이 탄핵안을 막는 것이 굉장히 절박한 모양이에요.
그렇죠.
뭐 굳이 뭐 이렇게 절박할 것까지야.
탄핵안이 의회가 가진 가장 큰 무기 중에 하나거든요.
네. 예.
행정부를 견제할 수 있는 사법부나. 그러니까 이것이 발의되면 실제로 문제가 생겨요.
네. 아하.
직무가 정지된단 말이에요.
예.
그래가지고 손발에 묶이는 문제가 있고, 만약에 통과된다 이게, 그러면 이후에 불이익이 상당하다 그럽니다.
음. 네.
검사들 같은 경우에.
아, 맞아요, 맞아요. 지, 지난번에 검사 한 명 그 탄핵 시켰지 않습니까?
예, 네네네네.
맞아요, 맞아요.
그 사람이 검사를 하다 이렇게 탄핵이 되면 나중에 뭐 변호사도 하기
맞아요. 어렵고 무슨 뭐 그 공직에 나가기 어렵다고.
어, 예, 뭐 그런 여러 가지 불이익이 있다 그래요.
네네, 그런 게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아,
그러니까 이게 실질적으로 부담이 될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네요.
그러면 만약에 이 탄핵이 계속 통과된다, 연속적으로.
아하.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분위기가 위축되겠죠.
네, 네.
전반적으로 몸을 사릴 거 아니에요.
예, 예.
어이, 내가 괜히 날뛰다가 탄핵당하면 <laughs> 어, 어, 이거 나중에 손해보는 거 아니야?
아, 어허.
이런 분위기가 생기는 거는 안 좋죠. 사기 저하가 이제 올 수 있습니다.
음,
그래서 탄핵을 어떻게든 막아야 된다. 근데 만약에 탄핵이 시작돼서 연속적으로 탄핵이 시작되고 탄핵 정국으로 가고 이걸 민주당이 잘 활용한다면 뭐 윤석열 정권이 상당한 정도로 위축될 수가 있어요.
네. 어허. 아, 그건 좋네요.
그래서 네, 좋죠. 그래서 이쪽은 어, 민주당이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습니까?
어, 우리 입장에서 좋네요. 그러니까. 그러니까요.
의회를 장악하고 있으니까 그나마 이 탄핵이라는 무기를 적절히 써서 한동훈이 원하는 대로 일일 일 탄핵.
네네. 아하. 네.
<laughs>
<laughs> 마음에 꼭 들어요. 한동훈이 말을 잘했어요, 아주.
어, 어, 예, 뭐 이제 맞습니다.
네. 그렇게 좀 하지 그러냐 이런 얘기 같아요.
그렇게 부탁했잖아요.
<laughs> 네.
그러니까 이제 원하는 대로 해주는 거죠.
어, 한동훈이 원하는 대로 해줄게.
일일 일 탄핵, 하루에 하나씩.
<laughs> 일일 일탄에. 네, 좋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나가는 것은 사실상 무섭고, 윤석열 정권은 안 그래도 인재가 없어요.
어, 네.
등용하는 사람이 굉장히 말라 있습니다.
아, 네.
광범위하게 인재를 쓰는 집단이 아니잖아요.
네네. 다 검사들.
뭐, 네, 최,
검사들 뭐 어디다 보냈다더라. <laughs> 무슨 말도 안 되는 곳에 엄청 보냈더라고요.
최측근들 갖다 박는 쪽인데, 그런 사람들을 계속 탄핵을 다, 다 시켜버리면 누구를 갖다 쓰겠어요?
네. 음, 예.
갖다 쓸 수도 없고 당사자들도 이제 안 하려고 그러겠죠.
아,
내가 괜히 거기 갔다가 탄핵당하느니, 예, 여기서 그냥 있을래, 이렇게 될 수가 있기 때문에.
탄핵당하느니. 예. 청문회하다가 도망가고.
맞습니다.
네.
이게 위협이 됐죠. 이거는 사실상.
아하. 예. 선생님, 저는 근데 이제 이런 답답함은 있습니다. 그 윤석열이 바로 탄핵해버리지. 왜 자꾸 이렇게 이런 그 쪼무레기들만 하냐.
쪼무레기들.
그것도 빨리빨리 못하고 약간 그런 답답함.
네. 네. 저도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죠.
아, 예.
예전부터 그래서 그 얘기를 했죠. 윤석열을 탄핵해야지.
네, 그러니까요.
예, 쪼대, 쪼무레기들.
탄핵안 그러면 딱 윤석열. 어, 빨리 그냥 해가지고.
예. 네, 네.
네.
아,
그러니까 이제 민주당의 문제라고 봐야 되겠습니다.
예.
예, 민주당이 정말로 지금의 상황을 국가 위기 상황, 비상 상황으로 본다면 윤석열 탄핵을 추진해야 되는 거거든요.
네네. 네. 네.
근데 그렇게 이제 보기보다는 뭐 대충 윤석열 인기 떨어졌으니까 다음 총선까지 비비다 보면 우리가 이기지 않겠냐.
아하. 네. 우리가 유리할 거다 지금 상황은.
예, 그러면 그렇죠.
지난번에 뭐 강서 보궐에서도 이런 거 봤을 때,
예, 그럼 레임덕이 올 거고, 그러면 나중에 대선에서 이기면 되지 않냐, 이런 생각을 하는 것 같거든요.
네. 예.
근데 이건 윤석열을 너무 모르는 거죠.
네.
설사 총선에서 윤석열이 참패한다고 치죠.
음. 네.
민주당이 압승을 한다고 쳐요. 그러면 윤석열이 순순히, 아 그래 이제 레임덕 왔으니까 어, 너희들한테 정권 넘겨주고 나는 감옥 가 살게, 이럴 사람으로 보이십니까?
아. 네, 네.
그럴 리가 없거든요.
예.
그럴 때 사고 쳐요.
아.
윤석열 같은 사람은 특히 그렇습니다.
네.
네타냐후나 젤렌스키를 능가하잖아요.
아.
그러니까 전쟁 같은 거 도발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전쟁. 네.
충분히.
네, 네.
그러면 뭐 선거고 뭐고 다 날아가는 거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아, 그래서 사실은 윤석열이 너무 위험하기 때문에라도 빨리 탄핵을 시켜야 되거든요.
음. 음.
그래서 탄핵에 걸려서 꼼짝을 못하게 돼야 그런 짓도 못할 거 아닙니까?
네, 네.
도발 같은 거.
직무정지 일단 시켜놔야 되니까요.
예, 예.
네.
근데 그런 상황인식이 없고 그냥 윤석열이가 뭐 아무리 나쁜 놈이라도 뭐 그 정도 되면은 순순히 오랏줄을 받겠지.
음. 예. 네, 네, 네.
<laughs> 아, 저는 그건 큰 오판이다.
순진한 생각이다 이런 거죠.
오판이다.
그러니까 저는 이제 윤석열에 대한 그런 그 그것도 오판이지만은 그 윤석열 치하에서 고통받는 국민들의 고통, 국민들의 죽음, 뭐 이런 것에 대한 전혀 이해가 없는 것도 좀 큰 것 같아요.
맞습니다. 예.
그 이미 좀 국회의원 되시면서 이분들이 옛날에는 뭐 데모를 했는지 몰라도 너무 기득권화 돼버리시니까 저희 뭐 서울의소리 바로 앞에도 지금 그 택시 노동자 하시다가 지금 분신하셔가지고 지금 그, 어, 차려져 있더라고요, 앞에 분향소가.
그렇죠. 네. 예. 네. 어. 네, 네, 네. 네. 음.
그 이렇게 지금 뭐 양회동 열사도 그렇고 말입니다. 윤석열 정권 치하에서 지금 국민들이 죽어나가고 있는데 이태원 참사도 그렇고 오송, 어, 이거를 좀 민주당 의원분들이
네. 그렇죠. 국민들의 그 고통과 절규를 생각한다면 탄핵을 빨리 해야 되는 것이고, 또 실제로 한 칠십 퍼센트 많이 잡으면, 적게 잡아도 육십 퍼센트 국민들은 윤석열 탄핵을 간절히 바라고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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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러면 그거 국민들의 입장만 대변한다 하더라도 탄핵을 추진해야죠, 민주당이.
네, 네, 예, 아, 지금 탄핵, 네, 좋습니다. 윤석열 탄핵도 가주시고요. 네, 일일 일탄핵 한동훈이 원하는 대로 이것도 좀 가주시면 고맙겠습니다.